그레이스케일이 AI에 주목한 이유와 각 분야별 코인들.
최근 엔비디아의 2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글로벌 증시 풍향계라고 불릴 만큼 인공지능 슈퍼스타가 된 엔비디아이기에 투자자들의 모든 시선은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로 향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287억 달러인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300억 달러의 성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과와 반대로 엔비디아의 주가는 하락을 면치 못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시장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지만 성장률은 둔화되었고 이익률 또한 전 분기에 비해 낮아진 점, 그리고 차세대 AI 칩인 블랙웰의 출시 지연을 주가 하락의 주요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높습니다. 사실 투자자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하였을 뿐 좋은 실적임은 분명하고 출시가 지연된 차세대 AI 칩 블랙웰의 4분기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AI 반도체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데이터 센터 부분 매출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AI 붐은 꺾이지 않고 하반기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암호화폐 업계에서 가장 유명한 기관 중에 하나죠. 그레이스케일은 AI is coming, Crypto can help make it right 이라는 제목의 보고서와 함께 AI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AI 관련 암호화폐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레이스케일이 AI와 암호화폐에 주목한 이유와 그와 함께 어떤 코인들이 연관되어 있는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세계적인 회계업체인 PwC의 보고서를 인용해 AI 산업은 2030년까지 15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2경 원의 산업으로 성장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 유망한 산업은 아주 중요한 문제점이 있다고 지적을 했는데, 인공지능 기술이 점점 더 강력해짐에 따라 몇몇 회사의 손에 권력을 집중시키는 중앙 집중화가 심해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재 사회에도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딥페이크, 극도의 편향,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위험에 심각한 우려를 제기했는데요. 다행히도 암호화폐가 가지고 있는 탈중앙화 투명성은 이러한 문제 중 일부를 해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 집중형 AI의 문제점.
그레이스케일은 AI를 개발하기 위해 네트워크와 막대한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기업 이외의 AI 개발에 접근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오픈 AI와 구글과 같은 몇몇 회사의 권한이 집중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구글의 제미니가 지난 2월 인종적인 편견과 역사적인 사실을 조작했다는 사례를 예로 들어 회사들이 AI 모델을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오픈 AI의 샘 알트만 해고 사례를 통해 소수의 사람들이 AI에 대한 통제권을 행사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분산형 AI가 해결할 수 있다.
그레이스케일은 이렇게 소수에게 권력이 주어진 중앙 집중화 문제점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AI의 소유권과 거버넌스를 분산하는 분산형 AI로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분산형 AI는 AI 투자에 대해 공평하게 접근이 가능하고 그 결과 AI crypto 자산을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이 AI의 미래 일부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AI와 암호화폐, 이 둘이 만나는 교차점은 아직 성숙하지는 않지만 시장만큼은 고무적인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2024년 5월까지 AI 관련 암호화폐는 20%의 수익률을 기록하여 대부분의 섹터를 앞질렀습니다. AI와 암호화폐가 맞물리는 이 시점에 그레이스케일은 AI 관련 암호화폐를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했습니다.
AI 인프라.
첫 번째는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네트워크 섹터입니다. 니어, 비트텐서, 패치AI 등이 속하는데 니어는 니어 기반 AI 모델, AI 앱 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AI marketplace 개발을 위한 인큐베이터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비트텐서는 AI 개발을 장려하기 위해 타오 토큰을 사용하는 플랫폼입니다. 비트텐서는 챗봇, 번역, 교육 등을 위한 기본 플랫폼 역할을 하고 각 네트워크의 채굴자 및 검증자에게 타오 토큰으로 보상합니다. 참고로 비트텐서는 아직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되지 않았습니다. 패치 AI는 AI 비서, 즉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인데 최근 싱귤래리티넷, 오션 프로토콜과 함께 75억 달러 규모의 합병을 완료했습니다.
AI 리소스 제공.
두 번째는 컴퓨팅, 스토리지, 그리고 데이터 등 AI에 필요한 자원 제공과 연관된 코인들입니다. AI 부상으로 컴퓨팅 리소스에 전례 없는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데 렌더토큰, 아카시네트워크, 라이브피어 등은 marketplace를 통해 쉬고 있는 GPU를 공급하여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개발자들에게 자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AI는 컴퓨팅 파워뿐만 아니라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데이터 storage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했는데 파일코인과 알위브 같은 데이터 storage 코인들은 AI 데이터를 중앙 집중된 서버에 저장하는 방식에 대항하는 탈중앙화되고 안전한 네트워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AI 관련 문제 해결.
세 번째 섹터는 봇의 부상, 딥페이크 및 컨텐츠 출처를 포함하여 AI 관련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프로젝트들입니다. AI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봇과 잘못된 정보의 확산입니다. AI 봇이 생성한 딥페이크는 이미 인도와 유럽의 대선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전문가들은 미 대선이 딥페이크로 인한 거짓 정보의 쓰나미로 좌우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오리진트레일, 넘버 프로토콜은 검증 가능한 출처를 확립해 딥페이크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고, 월드코인은 생체 인식을 통해 봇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리진트레일과 넘버 프로토콜은 아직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되지 않았고, 월드코인은 빗썸, 코인원, 그리고 코빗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유명한 벤처 투자가 프레드 윌슨의 말을 인용해 AI와 암호화폐는 동전의 양면이며 블록체인을 활용한 웹3는 우리가 AI를 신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분산형 AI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AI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AI 관련 암호화폐 사용 사례가 점점 더 중요해질 것으로 믿는다고 전했습니다. 엔비디아는 폭발적인 성장을 통해 AI 산업을 이끌었고 그 성과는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AI 관련 암호화폐 기술 또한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이 두 분야는 서로의 성장을 지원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 시점에 블록체인의 기술과 속성을 활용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암호화폐가 AI에 의해 야기되는 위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을 기대한다는 말을 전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 이슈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